안녕하세요. 코인채널 TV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도지코인이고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 수급적인 부분하고 차트적인 부분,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코인 같은 경우 지금 호재성이 아직 남아있고 계속 좋은 소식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죠. 도지코인 같은 경우. 그래서 매니아층도 상당히 좀 두껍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일봉 차트가 지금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4시간 봉을 여기 보시면 박스권 자리를 상당히 오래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때죠. 요때부터 300원대 310원 라인에서 지금 요 라인, 지금의 라인이겠죠. 지금의 라인 요 자리까지 이렇게 박스권 자리를 지금 상당히 많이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 일봉으로 한번 볼게요. 일봉 자리에서 보시면 거의 뭐 일주일 이상 계속 요때 한번 강하게 수급 들어오면서 반등하고 나서 계속 박스권 자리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좀 진하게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좀 잘 안 보이네요. 요거를 좀 진하게 지금 요런 식으로 박스권 자리를 지금 계속 유지를 하면서 계속 물량을 모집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제 비트코인도 수급이 상당히 좀 좋고 오늘 아무래도 고점을 돌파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도 박스권 자리를 계속 유지를 했었거든요. 4시간 봉을 보면 거의 좀 비슷하게 움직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4시간 봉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도 여기 보시면 거의 4시간 봉에서 보시면 여기 박스권 자리를 계속 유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 강하게 올라갔어요. 이런 부분 봤을 때 비트코인도 상당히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요 박스권 자리에서 지금 올라가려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요번에 돌파하게 되면은 강하게 돌파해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 금액 라인을 좀 돌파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욕심이 있어요. 개인적으로. 왜 그러냐면은 요 앞전에 요때도 물량 테스트를 한번 했습니다. 요때도 물량 테스트 했고 요때 한번 물량 테스트 했기 때문에 요 금액 라인을 돌파를 강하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만약에 요 금액을 강하게 돌파했다라고 봤을 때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정도 470원 정도까지도 올라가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도지코인은 아마 예전에 아마 매수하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한번 올라가게 되면 무섭게 올라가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 대신 워낙 많이 깔려 있기 때문에 또 매도 물량도 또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순식간에 올라갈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선물을 잠깐 보시면은 제가 이제 현물하고 선물을 같이 하는데 해외 거래소에서 아무래도 해외 거래소가 조금 빠른 것 같더라고요. 차트적인 부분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 지금 제가 15분 봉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요때 저점 찍고 나서 계속 지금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매집을 하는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매집을 하면서 계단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15분 봉인데, 제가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 해외 거래소에서 어느 정도 이게 국내 거래소하고 한 많이 차이 날 때는 한 5%까지는 차이가 나요. 근데 어느 순간이면 국내 거래소가 그걸 따라가더라고요. 수급적인 부분을. 그래서 저렇게 이제 해외 거래소에서 조금씩 조금씩 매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을 때 우리 국내 거래소는 어떻게 하고 있었냐면 요 4시간 봉에서 보시면 박스권 자리에서 지금 계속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도지코인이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요때 한번 심하게 한번 뺐어요. 요때 우리가 선물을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한번 이렇게 강하게 급하락을 시킨 다음에 한번 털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현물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렇게 쭉 뺐다가 올라가는 건데, 선물하시는 분들은 청산을 많이 당하기 때문에 일단 선물 기준으로 가기 때문에 선물에서 청산을 어느 정도 작업을 하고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능하면 제가 이렇게 해외 거래소 보여줄 때 선물 거래소를 잘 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보다 보면 그게 하고 싶어 하는 그런 게 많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현물은 거의 조금 그래도 떨어지는 폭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차이가 많이 없는데, 사실상 지금 현물이 이 정도면 선물은 아마 이거보다 더 많이 빠졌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털었다는 부분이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조금 요렇게 털고 올라갔을 경우에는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많다. 100% 다 상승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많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셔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지금 일봉봉에서도 차트 부분이 상당히 좋죠. 박스권 자리에서 이제 올라가는 부분, 그리고 주봉도 여기 바닥 찍고, 그죠? 여기 찍고 지금 올라가는 부분 주봉으로 봤을 때에도 요 정도 저점 자리죠. 어떻게 보면 여기 저점 자리 찍고서 지금 반등하는 부분이니까 나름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특별하게 뭐 정부에서 그런 뭐 이상한 발표를 하지 않는 이상은 요번 주는 조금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월봉으로 봤을 때도 요 박스권 자리 요 지지를 계속 했어요. 300원 라인을 지지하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400원대를 계속 터치를 하는 부분, 그죠? 요런 부분 계속 300원 라인 지지하면서 요 위에 계속 400원대 계속 터치를 하는 요런 부분으로 봤을 땐 상당히 좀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매집을 계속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번 주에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호가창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 체결 강도도 130%예요. 그리고 지금 매수와 매도 물량이 차이가 조금 있긴 한데 지금 매수 물량보다 매도 물량이 좀 많이 잡혀 있거든요. 근데 저는 요 340원 라인, 요 340원 라인만 만약에 먹고 돌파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좀 강하게 좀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부분 340원을 돌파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어쨌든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금은 안정화되는 것 같아요. 정부에서도 발표적인 부분도 뭐 긍정적으로 좋은 뭐 그런 내용들이 좀 나왔죠. 세금 부분에 대해서도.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혹시라도 좀 물려 계신 분들은 단기적인 대응보다는 조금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고 이제 투자의 개념으로 좀 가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주식에 계셨던 분들이 코인 시장으로 지금 많이 넘어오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주식의 수급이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요. 상당히 많이 죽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주식에서는 거의 안 물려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코인도 물려 있는 건 똑같은데 기회비용 쪽으로 많이 차이가 난다는 거죠. 코인 같은 경우는 24시간 돌아가고 주식은 8시간 정도로 봤을 때에는 회전율로 봤을 땐 기회비용으로는 주식이 3배 정도 더 좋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하셨던 분들이 지금 많이 넘어오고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수급은 계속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도 여기 보시면 계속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네요. 어쨌든 잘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신규 진입 하실 거면은 항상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안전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확실하게 내 원금은 회복을 하시고 나서 장기적으로 투자하는 걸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등락폭이 너무 심해요. 그러니까 말 한마디에 이렇게 움직이는 게 상당히 좀 심하기 때문에 내가 진짜 여유 자금이 계신 분들은 가능하시면 안전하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